원래 돈이 있는 사람이 집을 사야 되는 거예요. 자기 자금으로 집을 사는 거예요, 원래가. 물론 오롯이 자기 돈만 가지고 집을 살 수는 없어요. 그 정도로 싼 재화는 아니기 때문에. 가장 비싼 재화잖아요. 우리가 평생 소비하는 재화 중에서. 그래서 대출이라는 걸 일정 부분 활용해서 들어오는 게 맞는데 이 대출의 규모가 급증을 했잖아요. 지금은 소득이 늘어나는 속도보다 부채가 늘어나는 속도가 훨씬 가팔랐던 시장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조정을 하는 방법은 결국 빚을 내지 않게 하는 거잖아요. 빚을 덜 내게 하는 거. 그러면 빚을 덜 내게 하는 상황에서 이익을 볼 수 있는 사람은 돈이 있는 사람이겠죠. 빚을 안 내고 현금을 쌓아놓은 사람들, 또는 빚이 있었지만 현금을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투자를 해서 그 가격에 환가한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이 돈이 있는 거죠. 돈 있는 사람만 사는 게 안 된다라고 말하시는 분들은, 우리가 물건을 소비할 때도 그렇잖아요. 물건 내가 갖고 싶다고 다 갖나요? 그러면 저도 포르쉐 사고 뭐 이렇게 하겠죠. 자기가 살 수 있는 능력이 돼야 그걸 사는 거잖아요. 지금까지의 시장은 능력이 안 되는데도 살 수 있게 해줬던 시장이었던 거고, 이제 지금부터의 시장은 살 수 있는 능력이 되는 사람이 사는 시장이 된 거예요.